안녕하세요. 셀트 자연인입니다. 제가 오전 방송에서 약간 파우치 소장이 병원, 의사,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들에게 항체 치료제 맞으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 약간 방송으로 영상으로 약간 소개시켜 드렸죠. 그 부분은 약간 외신 기사였고요. 그냥 내신 기사가 나왔습니다. 파우치, 미 병원, 의사들의 항체 치료제 활용 높여라 촉구하고 있다는 우리 국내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 요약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약간 영상을 보여드렸던 부분이라서 경증 환자의 중증 악화를 막아서 입원 감소시킨다. 기존 감염자 접촉한 사람들에게 예방치료 효과도 있다. 일반적인 코로나 확진자들에 대한 치료 효과 이외에도 예방치료도 효과 있고 입원 환자 일단은 막아주고요. 그래서 병상 부족 해결해주고 부족한 의료진에 대한 부분도 부담을 많이 들어주는 부분이죠. 그런 이야기를 파우치 소장이 이야기를 한 부분입니다. 약간 비슷한 내용인데요. 이거 영상으로 나왔습니다. 압도적 다수 백신 맞으면 내년 봄 코로나 통제 가능하다는 그런 영상입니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감염병 전문가인 파우치 박사는 압도적인 다수가 백신을 맞으면 내년 봄 무렵 미국이 코로나19를 통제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항체 치료제가 중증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아준다면서 더 적극적으로 활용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영규 기자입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은 압도적 다수가 백신을 맞으면 미국에서 내년 봄쯤 코로나19 팬데믹을 통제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For those not totally familiar with it, monoclonal antibody is an antibody that's produced by a single clone of T cells or a cell.
파우치 소장은 거기에 도달하길 바라지만 보장은 못한다며 그것은 우리에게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루 전에 파우치 소장은 대부분의 사람이 백신을 맞으면 내년 가을쯤에는 코로나19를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결국 코로나 통제 여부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백신을 맞느냐에 달렸다고 강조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또 델타 변이 확산으로 입원과 사망자가 늘어남에 따라 항체 치료제의 활용을 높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Trials have demonstrated that early treatment with anti-SARS-CoV-2 monoclonal antibodies can reduce the risk of COVID-19 hospitalization or death by 70 to 85%.
항체 치료는 감염 초기에 이루어져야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며 병원과 의사들이 적극 활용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현재 미국에는 세 가지 종류의 항체 치료제가 식품의약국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화이자 백신이 정식 승인을 받았지만 12세 미만 어린이는 여전히 백신을 맞을 수 없습니다. 제약사들이 이 연령대 어린이들을 상대로 임상시험을 진행 중인데 늦가을이나 초겨울쯤 규제 당국의 승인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최근 일주일 하루 평균 확진자는 보름 전보다 30%가량 늘어난 15만여 명이고 하루 평균 사망자도 1,000명을 넘고 있습니다. YTN 한영규입니다.
네, 파우치 소장의 항체치료제 적극적으로 처방하라, 적극적으로 맞아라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국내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 코스피 약보합 마이너스 0.18, 3132포인트에서 거래 중이고요. 하락했다가 다시 약간 또 반등을 하고 있죠. 코스닥 마이너스 0.30% 하락한 1010포인트의 부분입니다. 코스닥은 약간 급등락 약간 조금 하다가 다시 약간 상승세로 돌아선 부분이고요. 수급 현황을 보시면 일단 코스피 개인 830억, 기관 290억 해서 양 매수를 보이고 있는 반면 또 이제 금일 또 외국인은 또 팔고 있네요. 858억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개인만 나홀로 3,900억 정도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 외국인 2,200억 그리고 기관 1,500억 정도에서 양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금일 외국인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마이너스 1.42% 하락한 27만 8,500원에 거래 중이고요. 일단 뭐 수급 현황, 일단 증권사, 매도 증권사 아마 JP겠죠. 그리고 약간 거래량 28만 주 많이 줄었죠. 좋은 현상입니다. 조정을 보일 때는 거래량 줄여야죠. 지금 28만 주. 투자자별 현황, 지금 외국인만 한 2만 6천 주 정도 매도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등락폭 유지하다가 다시 약간 상승세로 약간 돌아섰죠. 약간 저점 27만 6천원 찍고 약간 좀 상승세로 돌아선 부분인데요. 절대 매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유하고 계신 수량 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이너스 1.83% 하락한 11만 8천원에 거래 중입니다. 지금 거래원에 JP모건 다시 출연했습니다. 대략 한 29,000주 정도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요. JP모건 다시 나왔습니다. 거래량 마찬가지 전일 거래량 86만 주, 지금 현재 34만 주, 거래량 줄이면서 일단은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투자자별 현황, 일단 셀트리온이랑 수급 현황 비슷합니다. 외국인도 아까 셀트리온 매도세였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약 2,000주 정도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분봉 차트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더 좋네요. 일단 10분봉 차트 부분입니다. 장중, 일단 장초에 12만 300원 고가 형성한 이후에 약간 하락을 계속 유지를 하다가 하락세를 보이다가 저점 11만 7,300원 찍고 지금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 부분입니다. 분봉 차트상으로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마이너스 2.90% 하락한 16만 7,300원에 거래 중이고요. 거래원 일단은 외국계 증권사 보이지는 않지만 매수 12,000주, 매도 대략 한 9,000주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자별 거래량 마찬가지 전일 거래량 91만 주, 지금 대략 35만 주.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약간 거래량 약간 줄이면서 일단은 금일도 약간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외국인은 3,000주 정도 매도를 하고 있지만 기관에서는 13,000주 정도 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13,000주 연기금이겠죠. 아까 오전에도 연기금이었죠. 네. 연기금이 지금 셀트리온 제약을 4일 연속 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금일은 13,000주 부분으로 조금 더 대량 매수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차트 마찬가지 장 초반 큰 약간 장대 음봉 그린 후에 하락하다가 다시 약간 반동 줬다가 하락을 유지하고 다시 약간 상승세로 약간 돌아 틀려고 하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후에 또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오후에 조금 더 지금 수준보다는 조금 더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금일도 여전히 거래량 죽이면서 이틀째 지금 조정 모습을 보이고 있는 셀트리온 삼형제입니다. 네, 점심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